말이었고, 앞서서 이제 저도 이제 로봇 얘기를 하려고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근데 좀 다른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 로봇 얘기 뭐 종목별로 말씀드리긴 했는데 계속적으로 로봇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고, 지난주 월요일에도, 아, 지난 월요일에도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모두가 로봇을 얘기한다라는 건 지금 트렌드는 맞아.
맞아요. 트렌드는 맞습니다.
근데 이게 잘못했다가는 이게 또 모두가 이렇게 될 때가 이제까지 좋았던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하하. 맞습니다. 예, 맞아요. 맞습니다. 지금 로봇을 지금 보면 계속 오픈 에이아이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어, 지난 주말 저도 쭉 보면서 음, 로봇과 관련 주식들을 쭉 정리하는데 다 거래대금이 엄청 많이 터지고 주가가 고점에 있다기보다는 바닥에서 터지는 종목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로봇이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작 단계잖아요. 제가 여기서 보면 위에 보면 여기에 로봇 테마에서 산업으로 해놨습니다. 근데 로봇이 사실 어, 이준 이사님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직 실적만 보면 투자할 수 있는 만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그럴 때는 결국 대부분 다 테마거든요. 테마에서 이제 산업으로 전환되는 시기라고 봅니다. 그 특히 이제 지금의 느낌은, 지금의 분위기는 결국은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전기차 테마에서 전기차 산업이 하나의 됐듯이 로봇도 분명히 그대로 될 수 있는 어, 지금 그 상황이 됐고, 지금 보면 로봇 관련 생태계가 테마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많은 기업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업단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소기업단도 같이 정, 목표, 딱 그 하는 일들이 정해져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차전지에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어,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있고 그 밑에 이차전지 소부장 쭉 있는 것처럼 로봇도 삼성전자, 엘지전자, 포스코 뭐 다 그 대기업들, 뭐 미국에서도 테슬라부터 시작해서 다 하고 있고, 그 밑에 각각 세부 부품을 만들고 있는 로봇 주식들도 다 있는 거잖아요. 각, 각 액추에이터, 모터, 센서, 제어 뭐 이런 것까지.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하나의 테마에서 산업으로 전환되는 초기 모습. 어떻게 보면 이차전지 십팔 년, 십구 년 그 모습은 저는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뭐 이제 외부 환경이나 이런 게 좀 변수가 되긴 하겠습니다만, 어, 로봇은 어쨌든 우리가 정해진 미래잖아요. 결국은 앞으로 언젠가는 로봇들이 올 수 있는, 지금 당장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로봇이 내 옆에 딱 앉아 비서처럼 할 수 있는 시간은 아직 많이 멀었지만, 아직은 사실 뭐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커피 내려주거나 치킨 튀겨주는 정도의 로봇밖에 안 되지만, 네, 맞습니다.
음. 그렇지. 그러니까 작년에는 우리가 협동 로봇이라는 테마에 몰입을 했는데 지금 음, 결국 이제 휴머노이드지.
네. 이제는 조금 더 소형화되고 세부적으로 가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문-, 이제 거기서 더 확장이 되면 결국은 이 로봇들을 돌리려면 각자의 소프트웨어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를 돌리려면 각각의 칩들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에이직 칩을 말씀드렸던 거죠.
네.
그러면 뭐 에이직랜드나 에이디테크 뭐 이런 디자인하우스와 관련된 종목들이 어, 올해는 조금 더 각광을 받-, 작년보다는 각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 다음에 하나 여기서 사고를 조금 더 확장을 해보자면, 로봇이, 로봇의 밥이 뭘 것 같으세요?
음?
로봇의 밥.
로봇의 밥이라는 게 뭐야? 에너지 동력원?
로봇을 에너 동력원.
아, 이차전지, 배터리겠지.
맞습니다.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저는 힌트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이차전지가 지금은 어차피 전기차로 이차전지 주가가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렇지.
예, 최근에 어, 연휴 때 쉬면서 차트 다 돌려보고 외국인들이 뭐 사고 있나 좀 많이 산달 봤는데, 이제 에코프로 비엠을 보면요. 바닥, 완전 바닥을 뚫고 <laughs> 내려오고 있긴 한데, 바, 완전 바닥이긴 하거든요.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차전지 회사 중에서 분명히 상위권 업체들, 시총 큰 회사들은 전 살아남을 거라고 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근데 과연 언제쯤 턴할까인데, 최근에 외국인들이 뭐 정확히 이 외국인들의 정확한 포지션 모르지만 에코프로 비엠 뭐 외국인들이 최근 십이월 달 들어서면서 계속 조금 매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고요. 어, 전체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차전지, 전기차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배터리가 차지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차전, 로봇에서, 로봇의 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차전지가 한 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거든요.
음,
근데 우리나라 업체들한테 희망적인 거는 로봇 업체들, 로봇을, 이런 휴머노이드 고성능 로봇을 돌리려면 전기차가 처음에 그랬던 것처럼 엔씨엠 계열의 이차전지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어, 이차전지는, 이차전지 산업들, 큰 회사들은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비엠부터 시작해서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솔루션 정도는, 그래서 작은 기업, 이렇게 엔솔이나 이런 것까지 이제 에스디아이가 다 올라가려면 정말 로봇이 엄청 많이 더 써야 되는 시간이 좀 필요하겠습니다만, 결국은 엔씨엠 이런 원재료 수출하고 있는 소재 회사들은 저는 내년에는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이런 게 로봇이 가면, 음,
근데 원래 이게 이차전지가 한참 핫할 때 그 앞으로 전개되는 그 소요처로 로봇을 얘기했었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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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네,
근데 이제 이제 이 로봇이 이제 현실화되니까 이제 자꾸 연결이 되는 것 같아.
이제 오는 거예요. 네, 맞, 맞습니다. 네, 네, 네.
관련 수혜주를 찾다 보니까.
그래서 당연히 이차전지 있으려면 말 그대로 우리 휴머노이드 로봇 보면 어디 전선 연결해가지고 뭐 그냥 공장에서 일하는 뭐 그런 협동 로봇들이야 뭐 연결해서 할 수 있지만, 전기로 연결해서 할 수 있다고 치지만 결국은 돌아다니려면 이차전지가 무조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음, 전기로 다 연결해서. 그치, 소형 배터리들이 필요하죠.
네. 그래서 뭐 나중에 시간이 또 가면 갈수록 이제 로봇의 뭐 종류에 따라서 엘에프피 쓰는 로봇이 나오긴 하겠습니다만, 결국은 그 빅테크 회사들이 처음 나온 로봇들은 물론 대량 생산용 로봇이 아니라 분명히 가장 최고사양의 로봇들을 먼저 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은 엔씨엠 배터리를 쓸 수밖에 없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사실 에코프로 비엠부터 시작해서 이차전지 소재 회사들은 센티가 굉장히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긍정적인 view로만 사람들이 바뀌고 하면 저는 굉장히 좀 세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아직 추세가 전혀 돌지도 않았고 완전 밑바닥이긴 한데요.
이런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공-, 종목에 대한 스터디나 흐름을 놓치지 말고 만약에 트렌드가 돌고 난 다음에 따라 들어가려면 그때 공부를 해야 되고 또 하면 늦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가 만약에 여기서 튄다라고 하면 분명히 이차전지가 올라, 전기차가 팔려서 올라간다는 개념보다 로봇 모멘텀일 확률이 매우 높다. 올해 그 전력기기들이 올라갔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에이아이와 관련해가지고 그 에이치비엠 소모하려면 전력이 워낙에 많이 필요하니까 뭐 원자력도 좋아, 전력기기 섹터들이 다 좋았던 거잖아요. 그것처럼 로봇에서 로봇이, 로봇이 하나의 거대 테마라고 된다라고 하면 거기서 파생되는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산업별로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로봇으로 들어가는 배터리가 전체 지금 다른 이차전지 기업들의 capa에서 아직은 자-, 미미한 수준이긴 하겠습니다만 우리가 에코프로 이천십팔 년, 뭐 십구 년 그때 주가들 생각해 보면 분명히 앞으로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로봇 쪽에서 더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주가 흐름은 이제 기간 조정은 계속 제가 완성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뭔가 턴만 있으면 되거든요. 왜냐면 오른 기간에 오른 기간만큼만 내려가면 사실 주가는 이제 언제 그 산업이 다시 돌아올까에 대한 모멘텀만 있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거의 한 일 년 정도 올랐고 지금 일 년 반 빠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은 이제 다 마무리됐어요. 이제 여기서 횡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트리거만 나와주면 저는 이제 충분히 위로 솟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위에 저항들이 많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이렇게 줄줄줄 밀리면서 매물 소화도 저는 많이 했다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로봇 주식들이 일단은 일 번으로 좋긴 하겠습니다만 음, 이차전지 주식들도 큰 주식들 위주로는 수출도 잘 나왔고 일단 아직까지는. 그리고 뭐 에코프로비엠 지금 다 안 좋은 소식만 있어요. 유동성 위기도 있고 뭐 있을 것 같다.
음.
근데 여기서 장대양봉 하나 쫙 뽑아버리면 얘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장대양봉이 뭐 이차전지 쪽에서 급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음, 로봇과 관련돼서 나올 확률이 저는 매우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준비는 하고 계시면 좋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진입자분들은 조금 천천히 저는 이 정도 가격이면 모아볼 이슈는 있을 것 같습니다.